네, 저 앞에가 7-2번인데 1466입니다. 그때 사고 났던 건데 그때 부품도 파손되고 해가고 그때 제가 폐차 생각을 계속했었어요. 근데 수리했네요. 7-2번 달리는 거 봐서 그때 번호판을 보더니 1466입니다. 1466이 뭔지 다들 알고 계시지요? 그때 거의 종점에서 사고 났던 버스입니다. 그때 언제든 그때 애차다. 아무튼 이쪽 보시면은 1466 나와 있을 겁니다. 근데 늦게 캡처하면은 없어지기 때문에 467편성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